적당하고 다가가는 기독교 출판 유통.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목사님. 네, 간단한 목사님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김현철 목사입니다. 저는 김해 행복 나눔교회를 섬기고 있습니다. 우리가 메타버스가 뭔지는 모르지만 이 메타버스 환경 속에서 이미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넷플릭스로 드라마를 본다든가 카톡으로 한다든가 메타버스의 한 영역에 속한 것이죠. 교회는 이 메타버스 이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특별히 교회 학교는 이 메타버스 상황 속에서 어떻게 프로그램들을 준비하고 진행해야 할 것인가? 특별히 코로나로 인한 팬데믹으로 인해서 교회에 오지 못하고 또 학생들 만나지 못한 이 상황, 그럼에도 교육은 계속돼야 되고 또 예배는 계속돼야 됩니다. 근데 이 메타버스를 통하여서 모이지 않아도 만나지 않아도 얼마든지 신앙의 교육과 또 신앙의 훈련들이 가능하다. 그런 것들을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통해서 체험하고 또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이 메타버스라고 하면 보통 사람들이 가상현실, 굉장히 규모가 크고 또 재정도 많이 투여되고 또 인력도 많아야 된다 생각을 합니다. 이런 메타버스 사역하는 교회를 보면서 우리는 재정이 없어서 또 우리는 인력이 없고 사람이 없어서 못한다. 근데 그런 분들에게 스마트폰 하나만 있어도 얼마든지 이 메타버스 사역을 할 수 있다. 그리고 교회 교육을 할 수가 있다. 우리가 해보니까 이게 충분히 가능하더라. 그런 내용들을 함께 같이 나누고 싶어서 이번에 책을 저술하게 되었습니다.
예, 교회 사역하시는 분 입장에서는 좀 이 단어가 좀 생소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네네. 맞습니다. 네네.
예, 그래서 그거를 조금만 더 좀 풀어서 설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이 메타버스, 메타란 말은 초월한다 혹은 가상의 그런 단어가 있습니다. verse는 유니버스의 또 줄임말이고, 그래서 초월하는 세상 혹은 가상의 세상, 이것을 메타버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서로 만나지 못하지만 카톡으로 서로 주고받고, 또 서로 만나지 못하지만 페이스북으로 서로가 어떻게 살아가는지 압니다. 이걸 lifelogging이라고 하는데, 이 메타버스 환경 속에서 만나지 않고 또 서로 하지 않더라도 디지털 세계, 눈에 안 보이는 세계의 교통을 통해서 서로 만나게 되는 것이죠. 디지털 세계를 교회 교육에서 어떻게 접목시키고 목회 현장에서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그런 고민들은 이제 교회가 또 충분히 해야 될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이 메타버스 크게 네 가지 영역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가상현실, 디지털 기기를 통해서 가상의 공간에서 만나는 그것을 가상현실이라고 합니다. 또 하나는 증강현실, 이것은 디바이스를 통해서 이 현실과 가상의 공간이 만나는 거. 구글에 보면 그 3D로 동물 이름을 치고 우리 거실에, 우리 서재에 사자가 나오고 호랑이가 바로 실제로 나오는, 근데 현실로 보면 없고 이 기기를 통해서 보면 있죠. 이것을 증강현실이라고 합니다. Lifelogging은 SNS라고 보면 쉽게 이해할 수가 있는데요. 이 페이스북이나 인스타나 그리고 카카오톡 같은 그런 도구들을 통해서 서로 의사를 소통하고 또 자기의 삶을 나누는 이것을 lifelogging이라고 합니다. 네 번째는 거울 세계라는 의미가 있는데요. 학생들에게 상품을 보내줘요. QT를 잘한 친구에게는 치킨 세트를 보내고, 또 우리 교회에서 열심히 방송만 하는 친구에게는 커피, 한 잔 마실 수 있는 쿠폰을 보냅니다. 우리 학생들에게 예를 들면 퀴즈 맞춘 친구에게는 2,500원짜리 이모티콘을 보내요. 그걸 사용하면서 저를 생각하게 되고 또 교회가 우리를 지켜주는구나 하는 걸 알게 되겠죠. 25,000원 혹은 10,000원, 2,500원 이 정도에 해당되는 작은 금액이지만 서로가 또 교제하고 또 서로를 격려하는 좋은 도구가 돼요. 서로 시간 안 내더라도 순식간에 내가 고마워하는 마음, 또 내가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할 수 있고, 또 그에 대한 또 반응을 또 그 친구들이 바로 실시간으로 보내줄 수가 있고, 이것을 우리 교회 교육에 접목시킬 때 정말로 상상을 뛰어넘는 경비를 크게 들이지 않고도 놀라운 효과를 거두는 그런 많은 경험들을 했습니다.
교회 사역이 어려운, 교회학교 사역이 어려운 근본적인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고, 또 하나는 그 해결책이 어떤 게 있는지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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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의식의 문제가 굉장히 크다고 생각해요. 많은 교회 지도자분들이나 또 많은 사역자분들이 이 코로나 곧 끝난다는 의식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렇게 우리가 한 달, 6개월, 1년, 지금 이제 2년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코로나 끝나면 팬데믹 끝난다고 생각하지만 전 세계적인 팬데믹 현상이 주기가 짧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강력해지고 있고, 그리고 순식간에 퍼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코로나가 끝나더라도 또 다른 팬데믹이 얼마든지 들이칠 수가 있고, 또 혹은 여러 가지 기후 이변이나 또 여러 상황으로 성도들이 교회에 모이기 어려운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미리 우리가 준비하는 마음으로 이것 좀 필요하다 생각이 들고요. 지금 급속히 우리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이 메타버스 세계로 이미 진입을 했고, 이게 앞으로 더욱더 가속화될 거예요. 기업들은 엄청난 경비를 들여서 준비합니다. 이 메타버스를 연구하고 이 메타버스에서 우리가 어떻게 생존할 것인가. 근데 교회는 이 코로나 끝나면 다시 예전으로 돌아갈 것이다. 너무 낙관적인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할 수 있는 만큼 준비하고 또 이거를 훈련하는 그런 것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제가 쓴 이 책이 하나의 교본처럼 가장 기초적인 것, 여기에서 각자 교회의 형편에 맞는 대로 적용하고 응용하는 그런 것들이 일어난다면 얼마든지 필요하다고 봐요. 그래서 네, 제가 자주 하는 말 중에 이런 말이 있어요.
좀 조언해 줄 수 있는 실제적인 조언이 있다면 좀.
뭔가 하면 뭔가 이루어지고 안 하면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는다. 또 하나는 하려는 사람은 방법을 찾고 말려는 사람은 변명을 찾는다. 이 팬데믹 상황 속에 아이들 만나고 싶다. 그런 방법을 찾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일 먼저 한 것이 카톡으로 영상통화를 시도했습니다. 아이들 보고 싶어하는 거. 그것이 최초의 메타버스 사역이었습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자기 지난주에 산 인형 보여주고 이름 가르쳐주고 또 자기 밥 먹고 있는 거 원하지 않은데 그 <laughs> 반찬 다 보여주고 또 엄마 또 이렇게 또 인터뷰 시켜주고 그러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이들은 준비되어 있고 아이들은 이미 이 메타버스 환경을 일상으로 살고 있구나. 그래서 그들의 언어에 맞게끔 우리가 여러 가지 메시지를 전해야 되는구나. 그런 아주 생각을 하게 되었죠. 온라인으로 매주 주일 밤에 줌으로 공부를 만나고 서로 커뮤니케이션 하고 또 줌으로 또 학생들 여러 신앙 훈련도 시킵니다. 근데 좀 뭔가 부족하더라고요. 온라인으로만 충분히 여기면 이건 좀 약간 하나의 균형을 잃어버리는 것이다. 그래서 저는 온라인과 오프라인이 같이 가야 된다 오늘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 메타버스는 디지털 세계와 그리고 아날로그 세계가 함께 가야 된다. 온라인과 오프라인이 함께 가야 된다. 저는 그것을 우리 교육 프로그램에 계속 좀 요구하고 또 그걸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책에서 소개된 프로그램 중에 방탈출 게임이 있어요. 아이들이 계속 교회에 오지 않고 온라인으로만 계속 신앙생활 하는데 아이들을 교회를 오게 하고 싶다. 그런데 방역 지침에 따라서 전체를 못 모이니까 각자 모일 수 있는 시간들을 각자 정하고, 어차피 그 QT 교재를 나눠줘야 되는데 자기 QT 책은 자기가 와서 자기 발로 와서 자기 교회에서 가져가자로 가자. 그런데 이거를 그냥 가져가는 게 아니고 게임을 도입하자. 이 김상균 교수님 태백 강원대학교 이 메타버스 우리나라의 핵심이라 할 수 있죠. 이분이 메타버스, 그 다음에 게임 인류, 그리고 또 메타버스 책을 세 권 쓰셨는데 게임의 법칙, 게임의 룰, 이것을 항상 모든 프로그램 적용하려고 해요. 이 게임의 룰이 결국 몰입성인데요. 아이들을 그냥 교회 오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게임의 룰들 하나 세우자. 그래서 방탈출 게임하고 연결시켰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QR코드로 그 단서를 읽고 문제를 풀고, 그러면 또 다른 그 코스로 이동하고, 또 거기서 QR코드 읽고 문제를 풀면 또 다른 코스로 이동하고, 그리고 마지막 코스에 가면 QT 책이 있고, 그다음에 간식이 있고, 부모님께 드릴 드립백 커피까지 있고. 이게 디테일하지만 아이들뿐만 아니고 우리 부모님들 너무 고마웠고, 아이들의 코드에 맞으면 아이들은 액션, 움직인다. 이것은 기업체나 또 다른 여러 가지 업체에서는 엄청나게 연구를 하고 그들을 움직이게 하는 그렇게 투자를 하는데요. 우리 교회도 좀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관심을 가지고 무엇에 학생들이 반응하고 또 무엇으로 학생들이 움직일까, 그런 프로그램들 큰 것이 아니라 그냥 조금 조그만 그 아이디어와 인사이트의 문제인데 이것을 할 때 정말 참 놀라운 결과들을 우리 섬기시는 교회들에서 참 이렇게 모두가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적당하고 다가가는 기독교 출판 유통.